여러분 안녕. 좋은 아침이에요. <laughs> 아니요, 오늘은 주말인데 출근 브이로그를 찍어볼 거예요. 안녕. 어, 얼굴 대박. 대박처럼 생겼다. 아니, 제가 맨날 저녁에 일하니까. 아니, 저녁에 퇴근하니까 아침 산책을 보여주고 싶어서 아침 일찍 산책을 나왔어요. 아니, 아까 얼굴이 너무 심한 것 같아가지고 지금도 심하긴 한데 아까보다 낫죠? 왜 그렇게 생겼던 거야? 아무튼 퇴근하고 산책시켜주면 밤이니까 늦게 출근하는 날이라도 아침 공기를 쐬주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가자! 안녕 여러분, 제가 샤워를 하고 나왔어요. 놀랍게도 씻었어요. 근데 제가 출근해야 되는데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지만 또 유튜브도 찍고 싶고 그래가지고 그냥 출근 준비를 찍어볼 거예요, 오늘은. 저는 오늘 아침밥을 <laughs> 먹고 갈 건데요. 제가 오늘 먹을 아침밥은 뭐 국물 아니겠어요? 간장 계란밥을 먹을 거예요. 어, 근데 화질이 왜 이렇죠? 어때? 이제 좀 화질이 괜찮지 않나요? 아니 근데 오늘 이따가 퇴근하고 친구들도 만날 거기 때문에 이 얼굴로 돌아다니진 않을 거예요. 깨끗이. 아니 지금 되게 깨끗해. 아무튼 그래서 간장계란밥을 먹을 거예요. 되게 오래되긴 했는데 먹어도 되겠죠? 계란을 에게서 뜨거워. 어우 주여. 주방이 너무 째매네.
어, 간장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아. 아니야, 밥이 뭉쳐있어서. 아참, 세븐이는 제가 출근하고 오늘 친구들 만나러 갈 거라서 맡기고 왔어요. 안녕. <laughs> 안녕병에 걸렸어. 안녕병에. 아무튼 한번 먹어볼게요. 아, 근데 간장을 좀 많이 넣었어. 반찬은 없어가지고 어디선가 준 깍두기를 먹어볼 겁니다. 왜 이렇게 준 거지? 얼마나 있었던 건지 모르겠어요. 음. 맛있다, 맛있다. 그 출근하기 전에 먹방을 찍다니. 진짜 부지런한 것 같아. 회사가 유튜브를 안 찍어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일하는 모습은 찍지 못하고 있어요. 양해 구다사이. 이렇게 여러분이랑 같이 밥 먹고 있으니까 더더욱 출근하기 싫은 것 같아요. 출근을 왜 해야 될까요? 어차피 돈은 벌어봤자 돈은 없는데 나는 왜 일을 해야 될까? 진짜로. 근데 처음 발견한 모드, 시네마틱 모드라고 나만 잡아주는 모드가 있네? 좋다. 헉, 좋다. 근데 준비 과정이니까 좀 더럽긴 한데 준비 과정이니까 치카하는 모습도 보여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에 고도가 안 나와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제가 되게 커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 그렇게 안 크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게 크게 나오면 왜 그런 거지?
<laughs> 자, 이제 얼굴을 바꿔볼게요. 근데 저는 화장도 잘 못하고 제가 화장하는 영상을, 아니, 화장하는 걸 영상에 넣으면 맨날 구독자가 떨어지니까 그냥 아싸리 바, 혀가 좀 짧은가 봐. 그냥 아싸리, 아싸리는 좀 그렇다, 그치? 나 속기사인데 또 아예 화장을 하고 올게요. 그래도 조금 달라지긴 할걸요? 한번 화장을 해볼게요. 아, 왜 이렇게 어두워, 진짜. 으, 얼굴이 갈색인 듯. 어쨌든 그러면 화장을 해볼게요. 아니야, 내가 지금 이렇게 못생겨 보이는 거지? 너 내가 봐봐. 아까보다 훨씬 사람이스러워졌고 내가 머리도 했잖아. 괜찮다고 해줘. 내가, 내가 진짜 열심히 하나서 어때? 괜찮다고 해줘. 괜찮다고 해줘. 이러고 홍대 가도 되겠죠? 바지, 바지 입었다요. 아, 에. <laughs> 바지 입었습니다. 바지 입었어요. 이러고 출근할 겁니다. 출근을 하는 건지 놀러 갈 준비를 하는 건지, 근데 왜 조용히 말하는 건지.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생기진 않았어. 이거 봐볼래요? 거울로 보면은 봐봐. 거울이 좀 더 예쁜 것 같나요? <laughs> 거울이 좀 더 예쁜 것 같나요? 똑같은 것. 어쨌든 화장 열심히 해봤어요. 출근을 해볼게요. 출근. 나 오늘 술 마실 거란 말이야. <laughs> 날씨가 너무 좋다. 출근하기엔 아까운 날씨가. 이렇게 찍더라. 맞지? 맞지? 이렇게 찍지? 근데 나 지금 사실 되게 창피해. 아까 출근했고 출, 출근하는 거 찍는 거 까먹어가지고.
뭐 없겠지? 아까 출근을 했습니다. 출근을 했고 아직 <laughs> 회사에서 찍지 말라 그래가지고 뭐 일하는 걸 찍을 수 없고 어 이랬어요. 오늘 의상이 보면은 입고 왔단 말이죠? 여기 부츠를 신고 왔어요. 어때요? 들촌실험가요? <laughs> 빨리 끝나고 퇴근하고 싶어요. 빨리 퇴근하고 싶어요. 음. 일단 출근을 했으니 이따 퇴근하는 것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찍지 말라는 뭐 저작권 때문에 그렇다고 하셔가지고 나? 어쨌든 회사는 찍지 못하고 앞에서 한번 찍어보았어. 아까 찍으려고 했는데 못 찍어가지고 아무도 없어요. 주말이라 다 엄청 조용해요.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 만나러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엄마, 드디어 퇴근. 어어어어. 버스가 삼 분 남았네요. 붓기 빠지니까 좀 괜찮죠? 오늘 찍은 거 맞아? 하나, 둘, 셋. 이 막걸리를 먹으면 금방 취하긴 하지만
복숭아 위주로 먹어.
이거 진짜 맛있다.
안녕, 내리 유튜브 오랜만에 출연한 유나입니다.
이제 이백오십이 명 됐어. 근데 좀 많이 늘었지? 퇴근하고 만났어요. 근데 퇴근하고 만난 거 처음이다.
인스타 뭘로 시작하냐?
F.
어, 그래, 몰골이 많이 안 했지만.
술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
퇴근할 거예요. 어제 술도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 그래가지고 얼굴이 이제 퇴근합니다. 이제 어, 이제 어쨌든 일상 브이로그잖아요. 그래서 퇴근 브이로그, 출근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데 지금 집이 세븐군? 이게 어찌 된 일이죠? 지금 집이 약간 지금 누구한테 포탄을 맞은 것 같거든요? 어머머머머, 이, 어머머머, 술 먹고 어머머머, 어머머머머, 이게 뭐 이렇게 살 수는 없어요. 그쵸, 세븐군? 세븐군. 그쵸? 우리 한번 집을 치워볼까요? 음, 음, 귀여워. 누나가 치울게. 그러면 이제 전 영상에서도 보셨던 집 치우기를 할 겁니다. 진짜 리얼 집 치우기를 할 거예요. 리얼. 아이고, 아이고, 왜, 왜, 왜 안 하죠? 암튼 리얼 집 치우기를 할 겁니다. 같이 해볼까요? 어쨌든 같이 집을 치워봅시다, 여러분. 화이팅! Dreams are my reality and only kindly fantasy. 향수를 저는 항상 담아가지고 다녀요. 언제 어디서 똥꾸렁내가 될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급똥이나 그런 걸 쌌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공병에 담아가지고 다녀요. 이건 필수, 제 필수템입니다. 저는 이것만 씁니다. 저의 딱 이 냄새를 맡으면 딱 어? 레은이다! 라고 생각나면 좋겠어서 저는 항상 이것만 씁니다. 사실 돈이 없어서 쓰기 시작한 것도 있어요. 막 쓰기 되게 좋은 가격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너무 오래 써가지고 거의 중학생 때, 중학생 때인가? 그때부터 쓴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 냄새는 지울 수 없다. 아, 물어보지 않으셨죠? 물어보지 않으셨는데 말하는 이유는 내 유튜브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야. 이렇게 궁상맞게 이렇게 잘라서 썼는데 이제 다 써서 이거 좀 버리고, 이건 제가 에이브이에서 사는 가방이에요. 어때요? 근데 뭔, 이거 만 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만 원 주고 산 것 같지 않지 않나요? 괜찮죠?
이 가방은 제가 진짜 애용하는 가방인데요. 이거 맨날 제 영상에 어디 놀러 갈 때마다 제가 메고 있는 가방이에요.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것도 만 원, 만 이천 원인가? 주고 샀어요. 이것도 에이블리에서 산 것 같아요. 샀어요. 거기서 사면 좀 엄청 싼 가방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진짜 만 원 주고 샀는데 너무 좋아요, 진짜. 아무데나 가지고 가기 좋고 아무데나 매기 진짜 좋고 그래요. 왜? 너 나 혼자 말하는 것 같아? 아니야, 여기 다 친구들이 있어, 그나. 무시하면 안 돼. 이렇게. 이거 진짜 좋아요. 그런데 제가 지금 빨리 씻고 트레이더스를 가기로 했거든요. 아무튼 챙겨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 약꾸러미예요. 약꾸러미. 저도 옛날부터 가방 소개 너무 하고 싶은데 아무도 언니 가방 소개 해주세요 이런 말 안, 안 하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가방이 궁금하지 않겠죠? 저 같아도 궁금하지 않을 것 같긴 해요. 그치만 예상으로라도 물어봐 주시면 제가 해줄 텐데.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약을 챙겨 다녀요. 약은 콜라겐이랑 뭐 효소랑 비타민이랑 이런 거 챙겨 먹는데 이 효소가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쿠팡에서 파는데 진짜 가성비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거 먹으면 진짜 진짜 좋아요. 제가 진짜 잘 먹는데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챙겨 다닙니다. 저는 가방에 지갑이랑 탭 들고 다녀요. 언제 또 편집할지 모르니까요. 프로 유튜버처럼 들고 다닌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방은 이렇게 싸, 싸요. 그리고 이제 집은 대충 치웠으니까 이 대망의 돌돌이를 해줄 거예요. 돌돌이. 저에게는 약간 생명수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저 진짜 깔끔해요. 진짜 안 더럽거든요. 오늘같이 폭탄 맞은 집은 이제 일 년에 진짜 몇 번 없는 그런 집이에요. 왜냐면 저도 사람인데 술 먹고 힘들 수 있잖아요. <laughs> 돌돌이는 뭔가 저희 집에 꼭 필요한 존재예요. 왜냐면 저희 집은 집이 좁아서 뭐 청소기나 이런 걸 할 수 없거든요. 해도 되는데 청소기 놓을 자리가 없달까? 그쵸? 세븐씨? 자리 옮기실게요. 여기도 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머리를 다 밀어버릴 수도 없고 진짜 내가 머리가 너무 많이 빠지는 거예요. 왜 이럴까? 한, 한, 환절기 때 더 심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 각도는 왜 이러냐? 왜 내가 이렇게 다리를 이만큼이나 벌리고 있냐? 얘랑 같이 나오고 싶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집을 다 치웠어요. 엄청 깔끔해졌어요. 보여드릴게요. 짜자자자자. 여기도 <laughs> 진짜 못 찍어. 여기도.
완전 깔끔해졌어요. 따단! 세븐! <laughs> 엄청 깔끔해졌죠? 깔끔해졌죠, 세븐씨? 제가 올해 정말 잘 산 템이 몇 가지 없거든요? 근데 제가 올해 잘 산 템이 바로 이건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거 잠깐 카톡 왔어. 응, 장, 그, 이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 저는 패드로 이렇게 많이 쓰는데 좀 주접인가요? 이게 진짜 좋아요. 여기 고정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고정도 돼요. 진짜 좋아요. 원래는 이거 안 입고 약간 나시만 입고 준비를 하는데 또 여러분의 안구를 위해서 그럴 수가 없잖아요. 제가 또. 내가 또 되게 프로 유튜버잖아. 그래서 여러분 생각하면. 그리고 제가 올해 잘 산 템 또 이거. 제가 사실 이거 산 건 아닌데 제가 선배님한테 받았거든요. 저 선배님이 협찬 받으셨다고 이거 주셨는데 써, 쓰라고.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아니, 나 이건 작년부터 쓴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너무 좋아서 이거 올해 또 샀어요. 다 써가지고 샀어요. 저기 저쪽에 새 거 있어요. 너무 좋답니다. 저 집 나가야 돼가지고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누가 내 메이크업 궁금해하면 또 내가 열심히 찍을게. 근데 아무도 안 궁금하잖아. 여러분, 준비를 다 했어요. 이제 저는 세븐이와 트레이더스에 갈 거랍니다. 오, 이번 영상이 유독 긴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엄청 많이 열심히 찍었는데 과연 몇 분짜리 영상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열심히 잘 편집해볼게요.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지만 조금은 달라졌다는 점 인지하기, 찾아내기, 짚어주기. 짚어서 말해주면 얼마나 기분 좋겠어. 근데 여러분들은 내 유튜브에 왜 댓글 안 달아요? 내가 댓글 달 가치가 없다 이거야? <laughs> 어, 나 왜 이렇게 나 이렇게 이렇게 켜놓고 뻘소리 하는 게 너무 재밌지? 아, 재미없으려나? 제가 속기사 일을 하면서 말을 입을 똑바로 안 벌리면서 하는 사람, 말을 진짜 빨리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내가 유튜브를 하고 알았어. 그건 나야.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말을 정확하지도 못하게 하고 빨리만 하고 왜 사냐? 어떡해, 이렇게 생겼는데 그냥 이렇게 살아야지. 그럼 제가 좀 더 재밌는 영상을 편집해서 올릴게요. 오늘 이렇게 준비해보고 나가서 신나게 놀고 <laughs> 일도 하고 또다시 준비하고 이런 영상인데요. 재밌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이 모르겠어요. 약간 숨어서 보는 유튜버처럼 몰래몰래 보시는 건가? 구독자가 조금씩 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기존 구독자들이 뭔가 제가 영상 올리면은 구독 취소를 하신단 말이에요. 그건 제가 너무 꼴보기 싫게 까불어서겠죠? 좀 더 정숙해 보도록 할 테, 터이니 구독을 취소하지 말아주시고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 가끔 가능하시다면 댓글도 좀 써주세요. 뭐 댓글이 할 말이 없다 그렇다면 뭐 이런 이모티콘이라도 하나 남겨주시면 <laughs> 제가 좀 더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너무 좋은데 여러분들이 뭘 원하는지도 모르고 저는 그냥 제 일상 보여드리고 싶고 막 그러니까는 댓글로 소통도 하고 싶고 뭐 그렇다는 이야기. 제 세븐이가 저를 진짜 한심하게 쳐다보는데요. 그러면 영상을 이쯤에서 마칠게요, 여러분. 세븐 일로와. 인사하자 우리. 세븐이도 인사할까? 어 귀여워. 아이고, 우리 애기가 귀엽지? 어 싫어, 어 싫어. 앉지마, 앉지마. 어. 여러분 구독해줘요 우리 누나. 안녕. 안녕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거 옷이 뚱뚱한 거임. 안녕.